네, 안녕하십니까. 방정입니다. 오늘은 7월 5일 토요일입니다. 여러 가지 주식, 그죠? 이 공부를 하고 대응도 하고 하는데, 저번 주중에 그 네오오토 말씀을 드렸죠. 근데, 바빠서 뭐 이래저래 좀 못하다가, 설명 해드릴게요. 뭐, 네오오토는 회사가 괜찮아서 뭐 이래 조금 자세하게 좀 소개를 좀 해드릴 필요성이 있겠다 싶어서 따로 영상으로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은 그죠. 네오오토는 무상증자 50%를 한다고 그랬죠. 그래서 무증을 받아도 좋다, 이 회사는. 그래서 일단은 막 그냥 느긋하게 사두자 그랬죠. 근데 어쨌든 한동안 이제 조용하다가 좀 약간 효과를 발휘하죠. 무상증자 50% 막 보통 보면 한 100% 뭐 이상 하는데 50% 뭐 많다고 할 수도 있고 작다고 할 수도 있고, 그죠? 생각의 차이. 근데 어쨌거나 이 네오오토가 무증을 하는데 어쨌든 기준일은요. 기준일은 7월 15일이죠. 7월 15일인데 내가 기준일이니까 주식을 살려면 우리나라는 3일 결제 시스템, 토, 일 빼야 되고, 이래 되면 지금부터 계속 홀딩 가능해요. 홀딩 가능한데, 아, 나는 배당락 싫어. 그러면 7월 11일 날 뭐 시세가 얼마만큼 줬다 싶으면 다 팔면 돼요. 그러면 권리락 안 맞고 자유롭다. 근데 7월 11일 전까지 매도를 안 하면 내가 권리락을 당하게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결정해야 된다. 신주 배정은요, 보통 이런 주식이 네오오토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되게 작아요. 한 700억대 한 그 정도거든요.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너무 작으니까 이런 회사들은 조금 재밌는 이벤트도 많이 생겨요. 신주 배정일이 8월 4일이니까, 그죠? 시가총액이 지금 한 700억대. 그러면 무증이 50%니까. 그럼 7월 15일 이후는, 그죠? 일시적으로 시총에 대해서 착시 현상이 벌어져요. 신주가 배정되기 전까지 가격은 무상증자 했으니까 가격은 절반으로 떨어졌는데 새로운 주식은 안 들어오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자본금, 그죠? 일종의 2분의 1만 홀딩, 묶여있고 2분의 1만 거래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700억짜리가 한 350억 되어 있다.
이런 착시 현상이 벌어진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면 기준이 7월 15일이니까 이런 주식은 7월 16일 날 상한가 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. 시가총액이 워낙 작으니까. 이거는 그냥 확정치가 아니고 그냥 제 예상. 그러니까 그냥 재미로 듣는 거지. 야, 무조건 상한가 간다. 뭐 그런 거는 절대 없어요. 그죠? 그냥 이제 제 예상이라는 거죠. 생각. 일단은 네오오토는 그죠? 현대하고 현대차하고 교역을 하는 뭐 어떤 그런 회사예요. 회사 내역도 아주 좋아요. 자동차 변속기용 그 피니언 기어라는, 있다면 피니언 기어라는 이런 걸 만들고, 뭐 감속기 뭐 이런 것도 만들고, 또 전기차용 그 변속기, 2단 변속기 이런 것도 하고, 현대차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회사다. 뭐 이래 보시면 돼요. 회사도요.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네오오토가 회사는 되게 작아. 작은데도 이 회사는 좀 약간 소장 가치가 있다 해야 되나? 그래 재미가 있어요. 매출액도 보면 해마다 쭉 늘어나거든요. 22년, 23년, 24년 이때부터 매출액도 보면 한 1600억, 1900억, 2100억 이런 식으로 총총총 늘어나고 있어요. 순이익도 뭐 79억, 뭐 110억, 뭐 170억 이런 식으로 충충충 늘어나죠. 영업이익도 80억, 100억, 120억 충충충 늘어나요. 배당도요. 이 회사는 배당은 작게 줘요. 그래도 늘어난다는 거. 100원, 150원, 200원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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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증가세에 있다. 작년에 200원 줬어도 배당률로 따지보면 한 2.5%, 2.5% 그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도 점점 점점 뭔가 매출액도 이익도 배당도 계속 우상향을 하는 회사다. 그래서 이런 회사가 개인적으로는 좀 선호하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네오오토는 요 정도 위치 가격 뭐 조건이면 무상증자 받아도 되겠다. 그런 마음으로 들고 가자 그랬죠. 근데 한 7월 11일 정도에 얼마만큼 시세를 주는지에 따라서 매도를 할 수도 있고 무증을 받으러 갈 수도 있고, 그때는 이제 전략이 달라지겠죠. 얘가 지금 자동차 회사를 했죠. 그러니까 자동차는 뭐다? 트럼프 관세 민감하죠. 그래서 7월 11일 한 그 전후로 해서 우리가 관세 협상이 원활하게 끝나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. 그래서 이 부분도 연계해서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.
여담삼아 말씀드리면 모든 주식에 뭐 찌라시 한두 개 없는 경우는 없어요. 근데 네오오토는 그 윤석열 테마로 약간 묶여 있어요. 그러니까 거론이 된 적이 있어요. 이 부분이 새로운 정부가 바뀌었고 또 그죠? 별로 안 좋은 어떤 그죠? 이미지죠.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 약간 외면받는 이런 게 있는데 따지고 보면 이것도 어거지라고 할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그 윤 대통령 그 부친이죠. 그 윤기중 맞나? 하여튼 이분이 그 윤봉길 의사, 그러니까 매헌이죠. 매헌 윤봉길 의사 기념 사업회 여기 상임이사로 활동을 했거든요. 그 윤기중이란 분이. 근데 그 윤봉길 의사 기념관의 어떤 이제 비슷한 성격인데 결국 약간 그죠, 비슷한 성격이에요. 매헌 윤봉길 월진회라고 있어요. 이 모임에 또 상임이사로 네오오토 이제 김선현 회장이 활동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뭔가 약간 그죠, 비슷한 어떤 느낌이 있죠. 근데 뭐 두 사람이 뭐 친하고 뭐하고 전혀 다른 거죠. 서로 다른 단체예요. 근데 이름만 비슷해요. 매헌 윤봉길 의사 기념사업회, 매헌 윤봉길 월진회. 그 서로 각각 다른 상임이사로 활동하는 거예요. 근데 엮어버리는 거죠. 그 앞전에 그죠? 윤 대통령이 그거 어떤 대선 출마 선언할 때 윤봉길 의사 기념관 거기에서 출마 선언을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뭐 그냥 시장이 어거지로 그냥 엮은 거죠. 어찌 보면 말도 안 되는 거죠. 근데 지금은 이제는 네오오토가 어떤 윤석열 전 대통령 테마 이런 식으로 시장이 좀 인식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좀 외면받는 약간 이런 쪽으로 좀 작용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은 감안을 해서 봐야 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어거지다. 그러니까 이런 건 뭐 무시해도 된다. 뭐 이렇게 생각을 하죠. 그래서 어쨌거나 이 주식은 시가총액이 너무 작아요. 작다 보니까 한 700, 그죠? 한 750억 되니까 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그만큼 지분도 보면 그 김선현 회장 외 5인이 한 51% 정도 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시장에 유통되는 것은 실제 한 350억, 한 300, 한 70억 요 정도 된다 치면, 그죠? 여기에서 또 무상증자 하게 되면, 권리락 하게 되면 거기서 또 줄어들어요. 그럼 실제 시장에서 움직이는 것은 한 100 몇십억 밖에 안 된다. 이래 되면, 그죠? 그 권리락 이후에 초품절주가 돼서 상한가 두 방, 세 방도 막 나오는 이런 좀 장난치기 좀 괜찮은 그런 조건으로 변할 수도 있다. 뭐 그런 어떤 관점. 어쨌거나 네오오토를 갖고 있으니까 만일 시세, 그러니까 7월 11일 기준으로 시세를 주면 그때 뭐 팔지 말지 고민을 해보자는 거예요. 어쨌거나 7월 11일까지는 무상증자 50%라는 이슈가 살아있고 회사도 나쁜 회사가 아니고 하니까 뭐 쭉 뭐 느긋하게 봐도 괜찮다. 저는 그렇게 일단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이후에는 그때 보면서 대응 방법을 또 찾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 네오오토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.